형이 집값 잡는 방법, 집값을 떨어뜨리는 방법을 가르쳐 줄게. 집을 팔 때 내는 세금인 양도세를 일시적으로 감면을 해줘. 집을 팔면은 시세 차익에 대해서 상당 부분을 세금으로 내잖아? 근데 그거를 안 내게 해주는 거야, 일시적으로. 집을 가지고 있으면 매년 보유세를 내는데 팔면 수익을 다 가져가게 해주겠다? 그러면 너도 나도 집을 팔려고 할 거야. 그렇게 되면은 매물이 막 쏟아져 나오고 집값은 확 떨어지다 못해 완전히 폭락을 하게 되지. 그러면 반대로 집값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려줄게. 양도세를 왕창 올려. 집을 팔아서 수익이 생기면 그 수익 대부분을 세금으로 내도록 하는 거야. 과거에 그렇게 해서 다주택자들에게 양도세를 80% 이상 내도록 한 적이 있었지. 결과는 뻔해. 너도 나도 집을 안 팔고 나중에 정책이 바뀌면 팔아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집을 안 팔고 버텨. 매물이 싹 들어가. 매물이 없으니 집값은 폭등하겠지. 정작 집을 사야 할 사람도 집을 못 사게 되는 거지.